자, 먼저 일동에 있는 애들부터 소개를 할게요. 얘네는 제가 가장 자주 쓰는 파운데이션들, 설화수 파운데이션, 입생로랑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그리고 제 인생 파데 루나솔 워터크림 파운데이션. 학생 친구들이 저한테 자주 언니 저렴이 파운데이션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저는 무조건 A'pieu 윤광 비비를 추천합니다. 얘는 정말 저렴이를 돌파한 품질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보세요. 얘랑 같이 누워있는 애들이 입생로랑 에스티로더, 루나솔, 설화수, 조금 저렴이라고 할 만한 게 에스쁘아예요. 얘는 정말로 그 정도로 좋은 애예요. darkening 전혀 없고요. 커버력 좋고, 음, 진짜 짱임. 심지어 가격도 만 원대. 세일 때 사면 훨씬 더 싸겠죠. 브이디엘 뮬 파운데이션, 설화수 쿠션. 얘가 쿠션 중에선 진짜 갑인 것 같아요. 가격은 비싸지만 비싼 값을 하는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 커버력을 원하시면 라라베시를 사시고, 자연스러운 커버력인데 얇게 발리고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게 좋으면 설화수를 사세요. 턱걸이로 일군에 들어오네. 여기는 파우더들. 루나솔 파우더는 제가 화장 처음 할 때 산 거라서 진짜 오래된 건데 도저히 줄지를 않는 것 같아요. 메포 에이치디 파우더, 이거의 pressed 버전은 여름에도 잘 쓰고 있고요. 요 밑에는 프라이머들 그리고 컨실러가 있어요. 프라이머는 여기는 주로 촉촉이, 여기는 주로 뽀송이. 여기에서 추천템은 작년 여름, 이천십사 년 여름 한정으로 나왔던 쪼꼬미들이에요. 심지어 가격도 쪼꼬미인 만큼 더 싼 만 오천 원이고, 스트롭 크림도 쪼꼬미 버전으로 만 팔천 원인가? 아, 얘도 만 오천 원이었구나. 이렇게 두 가지를 작년 여름에 샀었어요. 설화수 미안 피니셔, 얘도 되게 촉촉이로 괜찮은 프라이머인 것 같고, 뽀송이로 괜찮은 거는 또 너무 유명한 바닐라코 프라이머. 이거는 브이디엘에서 산, 얘는 모공 프라이머가 아니라 주름을 가려주는 프라이머예요. 글쎄, 포렌조 프라이머는 얘는 moisture이긴 한데 피부 결을 되게 코팅해주는 느낌이 좋아서 그래서 여, 여기엔 안 들어가서 여기에 넣고 있고요. 컨실러는 상대적으로 몇 개 없는 게 식염수팩을 하면서부터 컨실러를 안 사게 됐어요. 모두의 이제 마음의 고향인 CANMAKE 컨실러 일, 이, 삼 호가 있는데 삼 호는 한국 정발이 안 된 제품인데 일본 여행 갔을 때 한번 사왔어요. 그런데 삼 호는 더 어두운 색이라기보다는 그냥 좀 더 노란 색깔? 그래서 딱히 삼 호를 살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CANMAKE 컨실러는 새 걸로 일, 이 호도 쟁여놨습니다. 요거 봉타입 컨실러, 이건 정말 쓰기가 되게 편리한 CANMAKE 제품인데 영 점 오 그램에 만 얼마를 받는 되게 어이없는 가격의 제품이긴 하지만 쓰기가 너무 편해서 얘는 올리브영에서 팝니다. 그리고 비추템 더마콜 컨실러, 얘는 정말 밀착 되게 안 돼요. 자, 여기는 아이라이너, 뭐 아이브로우 제품들이랑 여기는 칼라 펜슬들이 들어있는 칸입니다.
여기에서 언니 아이라이너 중에서 절대로 안 지워주는 거, 절대로 안 지워주는 거, 안 지워지는 거를 하나 꼽, 꼽으라면 당연히 이겁니다. 메이크업 포에버의 아쿠아 라이너. 이거는 진짜 갑이에요. 그런데 얘의 단점은 너무 딱딱하고 너무 뾰족해요. 그래서 좀 아파요, 바를 때. 그래서 이렇게 눕혀 발라야 잘 발라지고, 얘는 정말 화장품을 뛰어넘은 거의 페인트 수준으로 절대 절대 지워지지 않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거 브이디엘에서 나온 워터밤 이건데 붓이 조금 더 길고 부드러워서 그리기는 조금 더 편한데 파란색은 사지 마세요. 왜냐면 얘는 아이 리무버로 지워도 파란색은 변, 이게 착색이 되고 갈색도 얘가 나와 있어요. 갈색은 착색이 안 되더라고요. 얘를 사시려면은 브라운으로 사시는 게 좋겠습니다. 펜슬 라이너 중에서 안 지워지는 거는 슈에무라 드로잉 펜슬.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무조건 A'pieu 거, A'pieu 스키니 브로우 카라는 두 가지 색상을 사용하고 있는데 가격 또한 육천 원 정도밖에 안 하고요. 브러쉬가 엄청 작고 가늘어요. 그래서 눈썹에 바르기도 좋고 보시면 살에도 거의 잘 안 묻어나요. 약간 묻어나긴 했지만. 여기에서 좀 이상한 물건, 수상한 물건은 뭐 눈썹 퍼티, 눈썹 지울 때 쓰는 특수 분장용 퍼티. 자, 여기는 이동의 맨 꼭대기층입니다. 저는 일단 쉐딩은 별로 잘 많이 안 해서 뭐 신님한테 추천받은 투쿨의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이거 잘 쓰고 있고요. 그전에는 토니모리 이거 슈가브라운, 이건 진짜 유명한 거죠. 이거는 거의 한 다섯 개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는 진짜 제가 안 쓰거든요. 최고 많이 안 쓰는 화장품이 하이라이터인 것 같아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블러셔들은 이렇게 다섯 칸에 들어있어요. 빨강, 노랑, 그리고 보라색 블러셔들. 여기에는 핫핑크랑 로즈 컬러들. 뭐 로즈 컬러는 핑크끼인데 로즈 컬러인, 좀 차분한 핑크인 이런 컬러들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스틸라 이것도 되게 차분하죠? 핫핑크 컬러들. 내 거는 돌리믹스고 얘 에뛰드하우스 거는 라즈베리 타르트인데 핫핑크 컬러 블러셔를 사고 싶어서 되게 여러 가지 브랜드를 돌아다녔는데 그중에 짱은 에뛰드하우스였다. 여기는 핑크, 핑크, 그리고 오렌지, 코랄 계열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저는 일단 핑크를 제일 많이 쓰고요. 그래서 핑크 중에 추천템은 이거 CANMAKE 파우더 치크 피더블유 이십오. 얘는 한국에서 판매가 중단이 되었습니다. 왜냐면 한국에서는 이제 더 비싼 얘만 캔메이크에서 팔고 있기 때문이지요. 구시대의 유물 구형. 제 이 모든 블러셔 중에 구멍난 블러셔는 얘 한 개입니다. 너무너무 사랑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리사상이 선물해준 오르가즘 크림 버전, 그리고 요 밑에는 오르가즘 파우더 버전 있고, 코프레도르 이것도 되게 일본에서 되게 유명하고 인기 있는 제품이죠. 얘는 이렇게 브러쉬를, 브러쉬를 이렇게 가운데만 돌려서 볼 가운데 바르고 이 하이라이터 부분만 돌려서 그거를 그라데이션 해주는 그런 제품인데, 일본 치크 중에 가장 강자 두 개는 얘네 두 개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 뭐 팝틴, 논노 이런 데에서 몇 년 연속 일 위를 하고 있는 건 얘고요. 이십 대 잡지들 뭐 캔캠, 비테키, 그리고 뭐 오찌, 아네켄 이런 데에서 몇 년째 일 등을 하고 있는 애는 얘입니다. 일본 잡지스러운 <laughs> 핑크볼을 만들어주는 애인데 얘는 조금 더 일본 여배우 볼에 가깝고 얘는 샤방샤방 일본 걸 잡지 모델들 같은 볼을 만들어주는 애입니다. 그리고 아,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A'pieu의 파스텔 블러셔, 이것도 너무 예쁜 컬러예요. 댓글로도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셨는데 저 때문에 이걸 샀다가 너무너무 뭉치지 않고 발색도 잘 되고 그라데이션도 잘 되고 해서 너무 잘 쓰고 있다고 하는 댓글들이 있으면 전 뿌듯해요. 그리고 여기에도 A'pieu 파스텔 블러셔가 두 가지 컬러가 있고요. 얘네는 진짜 슈에무라 아오이유 블러셔의 저렴이 오렌지 일 번이랑 코랄 일 번, 슈에무라 거 두 개도 잘 쓰고 있고요. 이제 아이섀도우로 넘어왔는데요. 여기는 따뜻한 계열, 핑크 계열 팔레트들이 있고, 여기는 반짝이들, 여기는 제가 잘 안 쓰는 차가운 색 계열들이 있는데, 이 팔레트들 중에서 자주 쓰는 애는 코프레도르의 주엘셔스 아이즈 이 번 핑크 토파즈라는 컬러인데, 이거는 진짜 얘가 완전 효자템이에요. 이 색상이 핑크도 아니고 베이지도 아니고 브라운도 아니고 코랄도 아닌 게 진짜 오묘한 색상인데 너무너무 예뻐요. 핑크도 아니고 코랄도 아니고 베이지도 아니고 브라운도 아닌데 뭔가 바르면 되게 예쁘거든요. 화사해지고 얼굴이. 릴리안 콜라보 VDL 이거 팔레트도 이 색상이랑 이 색상이 너무 예뻐서 잘 썼어요. 얘도 코랄이 되게 화사한 코랄이랍니다. 이렇게 핫핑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예쁘고요. 이건 포인트 컬러로. 그리고 얼마 전에 랑콤에서 받은 마이 프렌치 팔레트, 얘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들로만 구성된 팔레트인데 여기를 살짝 열어보면은 하, 여기가 오후 여섯 시까지, 여기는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한 컬러는 요거, 요거, 요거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자주 사용했어요. 진짜 많이 쓰는 팔레트인 맥의 어 멜로디 오브 모브스 보라색 팔레트인데 얘도 정말 자주 썼고요. 나의 사랑 A'pieu, A'pieu에서 나온 이 팔레트도 진짜 활용도가 높아요. 얘는 특징이 뭐냐면 얘네 텍스처가 다 달라요. 색깔도 다르지만 얘는 완전 스파클링 펄이고, 얘는 크림 섀도우고, 얘는 매트한 무펄 섀도우고, 얘는 쉬머한 섀도우라서 어, 정말 활용도가 높은 잘 나온 팔레트인 것 같아요. 이 골 포인트로 이렇게 퍼플만 있으면 얼굴이 좀 칙칙해 보이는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골드로 포인트를 넣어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이 구성 생각한 사람은 천재인 것 같아요. 여기는 반짝이들이 들어있습니다. 피그먼트 중에서 강추 제품은 바로 얘입니다. 얘는 불과 가격이 삼천오백 원입니다. 그런데 세일하면 이천 원대임. 이거는 이천 원대에 펄 피그먼트 이만큼이면 진짜 평생 쓰는 거 아시죠? 그런데 가루날림도 없고 발색도 짱임. 블로그에도 제가 이건 발색한 걸 올렸는데요. 한번 확인해봐 주세요. 이 칸에서 제일 많이 썼던 거는 이거 메이크업 포에버 다이아몬드 세 개 중에서도 이거 입니다. 이게 되게 남들이 잘 안 쓰는 골드라서 너무 예뻐요. 반짝거림도 너무 예쁘고 저는 이상하게 아리따움 샤인픽스만 바르면 얼굴이 확 칙칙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진짜 잘 안 쓰는 차가운 색 계열 팔레트들이 들어있는데 이건 작년 여름에 여름 한정으로 마조마조에서 나와가지고 샀는데 이 색깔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파란색이. 그런데 생각보다 발색은 잘 안 됐던, 그냥 거의 화이트에 가깝죠? 요거는 그래도 파란색 섀도우들 중에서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색 조합도 그렇고. 파란색이 얼굴에서 좀 동동 뜨는 감이 있잖아요. 그런데 얘는 좀 잘 먹어 들어가는 파란색이었던 것 같아요. 자, 대망의 하이라이트 립 제품들입니다. 립 제품들은 이렇게 일곱 칸에 들어가 있어요.